갑오징어. 요건 얼마씩이에요? 돌도?
그 돌돔 한 마리만 8만 원.
요 한 마리에.
그 두 마리 15만 원.
예. 예, 2만 5천짜리 2만 원 주세요.
요것도.
붕어도 한 마리 같이 큰 거 드릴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큰 거 한 마리 큰 게 낫습니다. 작은 거 두 마리 해봤자 머리가 다 빠져나가지고. 네.
이렇게 큰 머리에다가 먹다가 10,000원짜리.
만 원, 아, 잠수나 10,000원.
이건 2만 원. 이거 2만 원? 만 원.
맛이 어떠냐 이거지 맛이. 이게 더 맛있는 거 아니야?
똑같아. <laughs> 갑니다. 탕탕이를 해주라고. 근데 어디까지 가서 가는데? 서울 가면 탕탕이를 해놓고 해가 가면 안 되고 요대로 이어가야 살아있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집에 가서 칼 잘 드는 걸로 막 근데 이게 고리는 거는 질기지 않나?
그래야지.
국산 안 질겨요.
안 죽이다.
1kg 10,000원 드리세요. 1kg에 10,000원. 다 2만 원 이게 아, 떼추리가 다 해드립니다.
전어가 나왔네.
아, 제가 떼추리가 다 썰어줍니다. 그래 해드릴까 해드리면 해가지고 그거도 그뿐입니다.
아, 오늘 사람들이 다 두 개를 보여줍니다.
안녕하세요.
아이 참아 뭐하지 내일은 신문을 갖고 딱 똘똘 몰아갖고
다 보이게 먹고 고구마 오면 날 좀 벗어 이라고 하네.
언니 맛있기는 고구마 맛있더라.
어지
만 원치가. 만 원치.
형준 너 요거 안 좋아해 이런 거?
굴 맛있습니다. 굴 야채를 안 넣어가지고 보관 가능합니다.
아빠 좋아하지 않아?
응?
아빠가 저런 생선 젓갈 좋아하지 않아? 이런 거?
응, 응. 요거.
어떤가?
요런 거.
이건 무슨 생선이에요? 이거는요? 이건 뭐예요? 밴댕인가?
전어,
전어? 아빠 전어?
전어.
그때 밴댕?
밴댕이는,
밴댕이는 맨날 밴댕이.
요거예요?
요거 좀 사갈까?
좀 사갈까? 응.
그래.
아까 밴댕이 좋아.
응. 저희 요거 좀 주세요.
밴댕이.
예.
예.
밴댕이는 1통에 10,000원 합니다. 10,000원씩.
예.
예.
밴댕이 맛있으니.
밴댕이. 이게.
그때 여수에서도 아빠 밴댕이 좋아.
응. 전어,
그건 전어입니다.
저.
먹기는 밴댕이가 맛있습니다.
그래, 밴댕이가 밴댕이가
예, 얘가 그냥 바로 먹으면 됩니다.
음.
전어는 좀 약간 굉장히 좋아하는 젓갈을 좋아하는 사람이 맞고, 이거는 호불호는 좀 다르긴 하다.
호불호가 갈리긴 하다. 이걸로
이제
예. 택배도 해줘요.
예?
택배.
택배도 가능합니다.
명함, 예, 스티커 하나만 내주세요.
스티커를 제가 하나 드리고, 예.
예.
가격이 이제 멍게 2만원, 낙지 13,000원, 그 다음에 조그만 통이 다 10,000원 합니다.
멍게전.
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비빔밥 해 먹는 거고, 또 이거는 고춧가루 찍어서 멍게, 저 이쑤시개 있네.
이거 봐. 어.
나 멍게젓갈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나도 안 먹어봐.
그래 먹으면 멍게 먹을 줄 알면은 맛있어요. 이거 생멍게는 비슷한 맛이 나요. 안 잡숴봐도 됩니다.
무섭게 생겼네.
안 맞으면은 다른 젓가락 한 개 먹으면 됩니다. 어차피 잘 안 해놓으십니다. 그게
난 저것보다 그냥 꼴뚜기, 오징어 젓갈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아.
그지.
일단 차 타고 저기 뭐냐, 저기 복권 있는 데 갈 거야?
오빠 요 밑으로 내려가?
음.
어, 밑으로?
그러니까 빡가 들어오네. 그러니까 빡가 들어오면 뭐해? 나 뭐 나도 다 먹고 있고.
빨리 빨리.
아니라니까.
여기 맞아.
홍삼, 홍삼. 홍삼.
회장님, 갑오징어, 갑오징어.
어디로 갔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김이요, 김이요, 김이요.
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여기 갖다 내려와요.
좀 사가세요.
음.